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합격의 기쁨을 함께하겠습니다. 2018 수능 특강 강의를 함께할 저는 주혜연입니다. 우리는 흔히 어떤 어려움이나 장벽을 만나면 아, 저 장벽이 나를 가로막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근데 사실은 장벽은 나를 가로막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막아주기 위해 세워진 벽이라고 하더라고요. 나랑 같은 꿈을 쫓고 있되 나만큼 간절하지 않은 사람, 그 사람들을 막아주기 위해서 생긴 하나의 보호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절대로 여러분이 그 장벽 앞에 무릎 꿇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정말 안타깝게도 이 굴절에 대한 글을 읽다가 다음 시간에 마저 좀 살펴보자라는 이야기 했었잖아요. 아, 근데 정말 한 가지 변명을 하자면 제가 항상 스탑워치를 켜놓고 분 단위로 어디서 무슨 이 오프닝도 그냥 하는 것 같죠. 아니, 정확하게 몇 초가 걸리는지 항상 다 계산해서 오거든요. 근데 지난 시간 거는 아무리 계산해도 그 시간 안에 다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굴절이란 게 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어쩌면 여러분이 저보다 과학 지식은 더 많을지 모르겠지만 좀 간단한 기본 설명을 보태가지고요. 그래서 우리 남은 지문 좀 보도록 할게요. 제가 그림 좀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왜 빛이 물에 들어가면 이렇게 굴절이 될까에 대해서 제가 막 동영상도 많이 찾아보고 그랬어요. 근데 가장 쉽게 설명한 게 이거더라고요. 자, 여기 이렇게 물이 있고 자동차가 있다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자동차가 이렇게 딱 물속에 들어온 거예요. 근데 물로 들어오면 이제 속도가 느려지는 겁니다. 이게 빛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쪽 바퀴는 속도가 느리고 이 바깥쪽은 여전히 속도가 빠르고, 그러니까 얘가 직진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확 휘게 되겠죠. 그래서 굴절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빛도 공기를 통과할 때 속도와 물속을 통과할 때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굴절이라는 현상이 생겨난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 이제 굴절이 왜 일어나는가 지문에 언급은 없는 내용이었고요. 자, 그래서 우리 어떤 그림을 그렸었냐면 이런 이제 빨대 그림을 보여드렸잖아요. 원래는 여기에서 이렇게 빛이 딱 딱 꺾여서 우리의 눈에 들어가는데 우리의 뇌가 이 정보를 처리할 적에 물에 닿았으니 굴절이 얼만큼 되었겠군. 이 각도까지 계산하기는 좀 힘들겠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요? 아, 빛이란 것이 그냥 이렇게 똑바로 왔을 거야 라고 가정을 한다고요. 그러면 우리 뇌가 그려낸 그림에서의 빨대의 길이는 얼만큼으로 보이는 거예요? 요만큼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보다 어떻게 보입니까?